네, 로보티즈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어, 드디어 일월 십이일 금요일, 어, 한 주 마감하는 장이 드디어 끝났고요. 자, 오늘 지금 시장에서 이 에이아이 그리고 인공지능 로봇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엄청나게 큰 부각을 받았는데, 아, 지금 이제 글로벌 악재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지수가 조금 많이 밀리면서 이 로보티즈 종목 또한 마찬가지로 주가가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마감이 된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윗꼬리가 달린 시점에서 자, 이거 끝난 거 아니냐, 아니면 앞으로 계속 갈 수 있느냐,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 나름대로의 대응 전략을 세우실 수 있어야 되는데, 현재 우리 로보티즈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이제 어떤 가격대 매수하고 어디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자, 그런 대응 전략을 세우시기란 조금 힘드실 수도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오늘 이 로보티즈에 대한 첫 번째 재료와 이 모멘텀 분석에 대한 내용들고, 그로 인해 가지고 대응 전략은 어떻게 세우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들과, 그리고 삼월 달에 있을 이 리스크 관리, 그러니까는 삼월에 기업 감사 보고서 제출을 해야 되는데 이 시점에 맞춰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조금 효율적으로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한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을 또 제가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 엄청나게 저평가되어 있는 우량주 한 종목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 한 종목만 매집을 해도 엄청나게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왕대박 종목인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라고 하면 제가 이 왕대박 종목까지도 선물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제가 말씀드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에 대한 내용들을 먼저 설명드릴까 합니다. 자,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라는 거는요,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이 메이저 증권가에 있는 애널리스트, 자, K사와 그리고 M사, 자, 여기에 있는 메인 애널리스트들이 분석을 한 보고서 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로보티즈, 어, 지금 앞으로 계속적으로 에이아이 산업이 발전할 수밖에 없는 산업군이기 때문에 자, 이월 달에 노출 예정인 공시 두 개와 뉴스 한 개를 제가 특별히 넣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 직접적으로 매출과 직결될 수 있고 앞으로 주가가 우상향할 수 있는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인 만큼 자, 이 두 가지에 대한 내용들 꼭 체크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삼월 달 어, 이제 기업 감사 보고서 제출 대비 자료라고 해서 매년 삼월이 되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모든 종목군들, 그러니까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이 자, 기업 감사 보고서를 제출을 하게 됩니다. 이 기업 감사 보고서를 제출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따라서 예를 들면 자본 잠식이라든지 삼 년 이상 적자, 자, 그리고 오너리스크로 치면은 뭐 대표 횡령 배임, 그리고 분식회계, 자, 이러한 문제점들이 삼월 달에 갑작스럽게 터지는 달이에요.
자, 쉽게 말하면 감사의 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 시점에 주가가 가장 많이 폭락을 하고 그리고 거래 정지가 많이 되는 시점입니다. 그만큼 로보티즈뿐만이 아니라 현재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군들이 이 감사 보고서 시즌을 잘, 어, 비껴나갈 수 있는 재무적인, 그리고 혹은 오너들, 오너 리스크를 배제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인지 아닌지를 판별할 수 있는 대비 자료를 제가 특별히 또 준비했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은 오늘 이 종목에 대한 분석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꼭 참고하고 확인해야 될 내용들인 만큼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매물 집중 구간은요, 이제 종목마다 대량 거래가 발생을 하면서 가까운 지지 저항 라인대가 생기게 됩니다. 자, 이런 구간대에 맞춰가지고 종가와 고가가 어딘지에 따라서 지지되는 구간과 저항 가격을 제가 찾을 수가 있는데, 여기에 대한 단기적 목표가, 자, 당연히 저항대 라인이 되겠고요. 지지선 같은 경우에는 재료가 살아있다는 전제 하에서는 추가 매집을 할 수 있는 구체적인 가격 라인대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지금 현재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안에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어도 로보티즈 주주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어, 지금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메이저 증권가에서 나온 애널리스트 보고서, 그러니까 리스크 관리를 하기 위한 하나의 자료들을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모든 부분들을 참고하시고 난 이후에 대응 전략을 수립한다라고 하면은 혼자서 매매하실 때보다는 훨씬 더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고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 어, 적어도 로보티즈 주주분들이라면 무조건적으로 전 받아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로보티즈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게 되면은 제가 여기 관련되어 있는 모든 내용들 바로 이 영상 끝나는과 동시에 아침이든 저녁이든 확인하는 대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로보티즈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우리 본론으로 돌아와 가지고요. 이 로보티즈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이미 과거에 있었던 이 중장기 이평선의 매물대들을 충분히 한 차례 두 차례 흡수를 하고 올라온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단기 박스권 고점 라인대만 뚫고 안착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새로운 저항대 라인을 나아갈 수 있는 자리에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삼만 오천 원 라인대가 계속적으로 저항을 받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우선적으로 다시 탈환하는 것이 우선 목표가가 되겠고요. 자, 이 자리를 돌파하고 난 이후에 안착을 하는 시점에서 거래량과 재료들이 붙어주는지를 우리는 주의 깊게 살펴본 이후에 추가적인 목표가를 재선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제가 입 아프게 설명드리는 것보다 어, 문서화된 파일들로 이렇게 받아보시면 좋기 때문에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었던 이월 노출 예정 공시 두 개와 뉴스에 대한 내용들을 참고하시고 매물 집중 구간대에 대한 가격 전략 제가 적어둔 거 이 두 가지 정도는 꼭 기억하신 후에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라는 말만 제가 마지막으로 좀 전달드리면서, 혹시나라도 아직까지 안 남겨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어, 참고를 하시면서 매매 전략을 세우시라는 말만 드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사 년도에 핵심 수혜주만 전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에 로보티즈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어서 바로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이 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정보 지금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길지 않습니다. 자, 일 분 정도만 집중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핵심적인 내용들 모두, 어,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